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바람입니다. 오늘은 양자 컴퓨터의 폭발적인 성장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이라는 제목으로 제목 그대로 폭발적인 성장을 위해 어떤 것이 필요한지 한번 알아볼 거고요. 여기에 힌트가 이제 아이온큐와 Dell의 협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1마일이라는 문제가 제기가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1마일 문제가 뭐냐면 통신회사가 도시 간의 최첨단, 최신 광섬유 케이블을 깔더라도 내 집으로부터 가장 가까운 지역통신 접속 배선함까지 그 단 1마일 사이에 설치된 게 수십 년 된 오래된 구리 케이블로 돼 있다면 아무리 최신 기술을 접목을 하더라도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 문제가 동일하게 양자 컴퓨팅 분야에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공적으로 양자 우위를 시현하는 POC, Proof of Concept이라고 하죠. 그래서 개념 증명 사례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실제로 이러한 양자 어플리케이션이 조직에 도입이 돼서 양자 우위를 이제 daily basis로 생산 기반에서 이러한 레벨에서 보여준 사례는 아직 없다. 그렇다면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이 부분에서 시작이 되는데 힌트는 이제 1마일 문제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Proof of Concept을 성공적으로 시현하는 것과 이것을 대규모 조직 안에 존재하는 모든 기존에 쓰던 시스템과 프로세서 통합하는 것은 another level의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수많은 시스템 통합, 보안, 규제, 교육 및 테스트, 그리고 인간적인 요소들이 있죠. 사람은 본래적으로 변화를 꺼려하기 때문에 뭐 이러한 문제들, 수많은 문제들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대 기업의 IT 시스템은 매우 복잡하고 기업을 운영하는 데 필요한 기능을 최종 사용자에게 최대한 효율적으로 제공하기 위해서 다양한 공급업자들의 서로 다른 어플리케이션들을 통합을 해서 인터페이스 시켜서 함께 작동을 하기 때문에 양자 컴퓨팅 이 뭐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어플리케이션이 끼기가 쉽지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양자 어플리케이션은 기존 시스템과 연동되어서 사용이 될 것인데 거대한 기업이 기존 시스템에 크게 의존할 경우 이 새로 도입되는 양자 어플리케이션 또는 소프트웨어가 어떤 방식으로든 이 기존 시스템에 방해가 되거나 또는 잠재적 보안 문제를 가져올 경우에는 이 양자 어플리케이션을 도입하는데 상당한 비용과 시간이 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최신 기술을 가져오더라도 여기처럼 그 1마일에 있는 구식 기술들, 뭐 여기 빗대서 말하자면은 기존 시스템이 있다면 이 둘 사이를 잘 연동하지 않는다면 이제 아무리 좋은 기술을 가져와도 도입하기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관건은 원활한 통합을 위한 하이브리드 아키텍처이다. 그래서 양자 산업계에 속해서 최종 고객들과 협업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제가 이 가져온 기사를 읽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마지막 1마일 문제를 반드시 염두해야 한다라고 이 글을 쓰신 분이 조언을 해줘요.
양자 기업의 매출은 고객이 어플리케이션을 실제 생산에 도입하는데 지연, delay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기대한 만큼 빠르게 증가하지 않을 수도 있다. 그래서 이거를 염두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객들이 이 마지막 단계들을 도입하는 것을 잘 헤쳐나가도록 양자 컴퓨팅 회사들이 지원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제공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Zapata 컴퓨팅, 여기는 이제 양자 소프트웨어를 개발해서 판매하는 기업인데, 오케스트라, 이건 이제 여러분도 알다시피 그 오케스트라입니다. 그래서 뭐 조화롭게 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동사인데요. 워크플로우 관리 플랫폼을 개발을 해서 양자 컴퓨터와 기존 컴퓨팅 시스템과의 인터페이스를 쉽게 하도록 돕는 그런 서비스를 이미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Zapata 컴퓨팅의 CEO인 크리스토퍼 사보이라는 사람이 뭐라고 하냐면, 많은 기업들이 고성능 고정 컴퓨터를 양자 컴퓨터로 전면 교체하고 결과를 바로 기대할 수 없다는 것을 이해하고 있지만 다수의 다른 사람들은 이걸 이해하고 있지 못합니다. 그래서 양자 컴퓨팅을 현존하는 IT 체계에 더하는 것은 전통적이지 않은 아키텍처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양자 자원과 전통 자원 간의 하이브리드 모델이 필요하다. 그리고 앞으로 수년 동안 양자 장치들은 지금 우리 아이온큐가 클라우드 서비스를 통해 양자 컴퓨터 액세스를 제공하는 것과 같이 원격으로 또는 클라우드로 양자 컴퓨터에 접속하도록 하는 형태일 것이기 때문에 보안이나 데이터 관리, 규정 준수 문제를 따르기가 쉽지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양자 시장이 주로 하드웨어 제공업체에 의해 주도된다는 점을 감안할 때 이 새로 도입하고자 하는 조직의 기존 IT 시스템과 이 새로 도입할 양자 시스템 간의 통합을 우선시를 해야 한다. 그래서 이러한 새로운 접근 방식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Zapata 컴퓨팅은 이거를 이제 인지를 하고 오케스트라라는 플랫폼을 통해 이걸 돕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하이브리드 아키텍처가 중요하다. 양자 컴퓨터만 뛰어나게 해서 뭐 이거 잘하면 매출 많이 늘겠지, 이게 아니고 지금 기존 기술들은 이 양자 컴퓨팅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둘을 잘 조화롭게 연동할 수 있도록 하는 서비스도 양자 컴퓨팅 기업이 제공을 해야 보다 빠르게 매출도 크게 키울 수 있고 양자 컴퓨팅을 빠르게 기존 산업에 도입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올바른 가이드라인이 필요하다. 이것도 비슷한 말인데 몇몇 기업들은 고객사들이 마지막 생산 단계에도 이것을 잘 도입할 수 있도록 도와줄 서비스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쓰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D-Wave, 이제 양자 annealing을 쓰는 기업인데 여기에 부사장인 마크 존슨이라는 사람이 뭐라고 했냐면요. 팀 및 인재 재설계, 내부 변경 관리, 기존 아키텍처 및 워크플로우에서 새로운 유형의 기술 도입에 이르기까지 새로운 기술 도입하는 데는 중요한 채택 공선이 항상 존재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는 거죠. 신기술을 가져오면은.
우리가 기대하는 것만큼 선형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처음에는 어려움이 있다가 이게 잘 도입이 되면 이제 효율성이 급격하게 증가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양자는 파괴적인 혁신 기술이기 때문에 이거를 도입하기 위한 프로세스에 대해 양자 기업들이 올바른 가이드라인을 줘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매우 중요한데, 그래서 D-Wave는 뭘 하고 있냐? 문제 발견에서 생산 구현 도입에까지 이르기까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양자 컴퓨팅을 도입할 수 있는 프로그램인 Launch라는 서비스를 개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총 4단계로 구성되어 있는데 3단계는 이제 제한된 작은 스케일의 어플리케이션을 미리 배포해서 해당 어플리케이션의 가치와 얼마나 좋게 할 수 있는지 그 가능성을 먼저 시연을 하고 나서 사람들이 변화에 익숙해지면은 마지막 4단계에서 이 양자 어플리케이션을 더 큰 범위로 생산 단계까지 확장 적용하는 이런 단계적, 점진적으로 크게 적용하는 접근법을 쓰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Zapata 컴퓨팅이랑 D-Wave는 이미 이 문제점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 이들이 알고 있으면 양자 컴퓨팅 회사들도 이미 다 알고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 양자 컴퓨팅의 미래를 위한 조언으로서 이 작가가 어떻게 마무리를 짓냐면요. 양자 컴퓨팅 산업의 현재 매출의 대부분은 이 양자 컴퓨팅을 도입하기 원하는 유저들이 어떻게 이 기술을 활용할 수 있을지 탐구하는 거, 그리고 이제 그 proof of concept을 개발하는데 아직은 테스팅 단계에 불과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매출을 폭발적으로 올려서 본격적인 매출을 내기 위해서는 이 매출은 제한이 있기 때문에 본격적인 매출을 내기 위해서는 최종 사용자들이 양자 어플리케이션을 생산 단계까지 활용을 할 수 있어야 되고, 다른 곳에서 얻을 수 없는 큰 상업적 또는 과학적 이점을 양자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얻어야만 한다. 그리고 이것을 잘 할 수 있게 양자 기업들이 뭐 도입을 잘 할 수 있는 서비스나 이런 가이드라인을 제시를 잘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마지막 1마일 문제를 무시해서는 안 되고, 유망한 양자 어플리케이션들이 성공적인 POC를 구현한 후에는 반드시 이 고객사들, 사용자들의 일상 생산 범위에까지 잘 녹아들 수 있도록 책임을 져야 한다라는 상당히 유용한 기사를 접해서 오늘 공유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이온큐 같은 경우도 잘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작년 11월 말에 델과, 이게 델 블로그에 올라온 기사인데요. 이제 델과 아이온큐가 협업을 해서 on-premises, 이거는 이제 그 해당 기업에 있는 사이트에 설치를 한다는 소리입니다. 이 컴퓨팅 디바이스들을. 그래서 하이브리드 형식으로 이제 전통 컴퓨터와 양자 컴퓨터를 동시에 쓰는 이 하이브리드 아키텍처를 이미 같이 테스팅하고 곧 상업화할 계획이라는 소식을 우리가 또 Q2B에서 들었죠. 그래서 이제 아이온큐 역시 이 문제를 직시하고 있고 이 작가가 지적한 그 도입이 어렵다라는 점을 이미 델과 함께 긴밀히 협조하면서 잘 해결해 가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기사는 제가 비관적인 기사를 가져온 게 아니고요. 이러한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오래 걸릴 수도 있지만 매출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데, 하지만 이미 선도하는 업체들은 이 문제를 알고 해결하고 있다. 그래서 이 점은 투자자분들이 알아주셨으면 해서 이 기사를 가져와 봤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은 제가 2만 구독자 이벤트로 이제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자영업자분들을 제가 광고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광고가 나갈 예정입니다. 이 광고는 코로나 시국에 자영업자분들을 돕기 위해서 제가 무료로 진행하는 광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업체는 리제이앤뷰티인데요. 서울에 있는 마곡역 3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피부관리 및 문제성 피부 전문 샵입니다. 원장님이 꼼꼼하셔서 잘해주십니다. 가격표는 참고해주시고 가을바람 광고를 보고 오셨다고 하시면 특별히 10% 할인을 해주신다고 하니 꼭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